네, 반갑습니다. 휀입니다. 어제 패치가 있어서 그 패치 내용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. 사실 뭐 봤는데 살펴볼 것도 없더라고요. 그냥 하시면 됩-, 되는데 그래도 형식상이라도 할게요. 시즌 패스가 추가됐습니다. 어, 제가 이거 아마 어떤 영상을 만들 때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걸 왜 패치 안 하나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시즌 패스가 나왔습니다. 어, 그냥 하시면 되고 뭐 별 내용 없습니다. 시즌 패스라는 건 간단하게 그냥 가셔서 시즌 패스 요거를 클릭하시면 나옵니다. 프리미엄 패스 적용은 이천오백 다이아 사용하시면, 어, 보상에서 프리미엄 보상, 아이씨, 프리미엄 보상까지 받을 수 있다. 이, 이겁니다. 그 얘는 뭐 별거 없고요. 음. 어, 네. 프리미엄, 아, 예, 프리미엄. 시즌 미, 패스 미션은 이렇게 세 개가 오픈이 됩니다. 그리고 하나를 하시면 나머지 하나씩 이게 또 올라오죠. 예. 이건 제가 다 한 거고, 여기 잠겨 있는 것들이 하나하나 슬슬슬 올라옵니다. 예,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그래서 보상을 받으시면 되는데, 여기 보시면 <clears throat> 시즌 보상 악세, 액세서리 교환권이 있고, 그 뭐냐, 이것도 액세서리 교환권이네요. 세 장을 주죠. 근데 프리미엄에는 바이크 교환권입니다. 그러면 이 액세서리와 바이크를 어디서 구해서, 음, 교환을 하냐? 이거는, 에, 저 던전이 끝나야 되는데, 예, 알려드릴게요. 나중에 그냥 율상인한테 가서 교환을 하시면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조금 이따가 제가 던전이 끝나는 대로 한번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극한가격 개선, 뭐 등록이 불가능하도록, 아이씨, 여기 있는데 뭐 별거 없, 없더라고요. 장비 해지시 등록하고 뭐 그런 게 강화가 좀 편해지게 뭐 그렇게 했다 치는 거고, 아이템 설명 변경 이런 거는 관심 안 가지셔도 되고, <clears throat> 아, 몬스, 보스 몬스터 패턴 변경, 뭐 이것도 뭐 굳이 크게 신경 쓰실 게 없습니다. 소환 패턴이 일 회만 발생하도록 변경이라고 되어 있죠. 그러니까 덜 나온단 말입니다. 그냥 쉽게 말하면. 어차피 근데 대부분들이 나오기도 전에 잡으실 거고, 뭐 큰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그러니까 이번 패치는 프리, 아, 시즌 패스 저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시즌 패스 확인하러 갈게요. 음, 어디로 가니? 시즌 패스는 율 상인한테 가시면 맨 밑에 시즌 패스 교환권 상점이 있습니다. 다 들어가셔서 액세서리를 교환을 하시든, 있죠. 시즌 보상 액세서리 교환권이 있는데, 보시면 시즌 보상 액세서리 교환권 일매, 뭐야? 이게 일매라며. 아, 엘릭서 교환권이구나. 아, 액세서리인 줄 알았더니 엘릭서. 여기 내려보시면 엘릭서는 요것들입니다. 어. 야, 캡슐은, 음, 아니, 예, 엘릭서 교환권으로 캡슐도 되죠. 이것들입니다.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바이크가 쫙 종류별로 있습니다. 요거는 확 하나에 관통이 두 개 붙었고, 이거는 관통만 세 개 붙었고, 이거는 크상 하나에 관통이 붙었고, 이거는 크상 하나에 데, 데미, 크리티컬 데미지가 붙었고, 이건 관통 하나에 크리티컬 데미지가 붙었고, 이거는 확 하나에 크뎀이 붙었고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새는 이제 다 아시죠? 어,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글자, 이거는 요 앞에 이름, 에픽 옵션의 에픽 이름의 옵션입니다. 전에도 설명드렸지만, 장비 설명드릴 때 설명드렸지만, <clears throat> 관통은 에픽 옵션의 이름, 그 다음에 장비의 이름, 아스트라 바이크 카드, 그 다음에 장비 등급의 이름, 음, 피더블유 파이브, 아니, 그냥 이, 이것까지, 음, 그냥 아이템 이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십은 강화 이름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뭐 크게 뭐 별거 없으실 테고, 어려운 거 없이 그냥 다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여기 하면 올라가죠. 그래갖고 하시면 되고, 사백만 원치 소모 뭘 또 사야 돼? 아이씨. 아, 이거 사야 되는 건 어차피. 이렇게 해서 이쪽에 막혀 있을 때는 완료가 안 됩니다. 요 밑에 이렇게 잠겨 있을 때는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하고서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. 아마 저것도 날마다 리셋이 될 거고요. 음, 내가 뭘 갈라겠더라? 이상하다. 뭘 하나 갈라겠는데 모르겠다. 아, 지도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시-, 시-, 어, 영상 찍고 있다는 걸 까먹고 헛짓거리 했네요. 어쨌든 <clears throat> 그렇습니다. 어려울 거 없으시고, 이제 디바인 강화 바이크 종 등급 분류 검색이 정, 정상적으로 작성되도록 뭐 해놨다는 소리고, 그 다음에 다시 판도라 이벤트 진행 중에서 판도라 이벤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왜 다시 돌아왔을까? 이벤트라고 해놓고 그렇게 오래 해먹었으면 됐지 왜 또 나왔을까? 당연히 돈 벌어먹으려고 했겠죠. 근데 이런 거는 정말 게임의 사람들이 너무 시, 힘들어 할 때 해야 되는 이벤트지, 이렇게 주구장창 열어놓으면 이것도 메리트가 없습니다. 왜? 돈 쓰는 사람들, 물론 이제 돈 쓰는 사람들은 언제나 할 수 있으니까 좋긴 하겠죠. 근데 무소금하고 그러면 격차가 자꾸 벌어집니다. 그러면 과금한 사람과 무소금과 격차가 자꾸 벌어지면 어떻게 되죠? 무소과금들이 게임을 안 하죠. 무소과금이 게임을 못, 어, 못 하죠. 왜? 너무 차이 나버리니까. 무소과금이 게임을 안 한다는 거 뭡니까? 신규도 안 들어온단 말입니다. 왜? 너무 차이 나니까. 그러면 서버가 망하는 겁니다. 서버뿐만 아니고 게임도 마-, 어떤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. 신규 유입이 되기 위해서는 기존 사람들도 해줘야 되지만, 기존 사람들이 <clears throat> 영자들이 아이템을 풀어서 아이템을 얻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유저끼리 거래를 해서 얻게끔 해놔야 이게 장기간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. 카발이 그래서 이게 한 거의 이십 년을 그래도, 어, 매니아층을 확보하면서 끌고 갈 수 있었던 원인이 거기 있는 건데, 아휴, 어쨌든 그렇습니다. 뭐 영상은 짧게 하고요. 예, 다음에 뵙겠습니다.